테이블 세팅 셀프, 주문 서빙도 셀프. 누가요? 손님이 직접이요. 심지어 생맥주도 셀프. 살다살다 이런 치킨집 처음 봤습니다. 출발! 여기는 서울 왕십리역. 행정구역으로 따지자면 성동구 행당동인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치킨집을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꼬랑치킨. 꼬랑은 또랑 개울가를 뜻하는 방언인데요. 아마도 돈과 손님이 끊임없이 흘러넘치라는 의미가 담긴 듯합니다. 외관은 아재 감성 넘치는 동네에 흔히 보이는 치킨집 중에 하나. 하지만 오픈과 동시에 손님이 밀려드는 아주 유명한 곳이랍니다. 테이블 8개의 아담한 곳. 하지만 사장님 혼자 운영하시기에 일손이 부족해 특단의 조치를 내리셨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테이블 세팅 셀프, 주문 서빙도 셀프. 물이나 술 셀프는 봤어도 테이블 세팅까지 셀프인 곳은 뷔페 식당 이후로 처음 봤습니다. 불편함을 감수해야겠지만 대신에 안주가 아주 저렴했습니다. 종류도 상당히 많았고요. 가장 비싼 안주가 닭도리탕이었는데 2만원. 저희는 가장 인기가 좋다는 꼬랑치킨, 낙지볶음, 도시락도 차례차례 주문했습니다. 벽에 적힌 대로 테이블 세팅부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은 계속 주방에 계셔서 얼굴 보기도 힘들었습니다. 앞접시와 소금, 땅콩 챙겨왔고요. 오이 고추장은 받아왔습니다. 오이를 내주신 거 보니 사장님 손이 아주 크신 듯 했습니다. 알코올 주스도 세팅.
뭐 알바한 거 같아?
생맥주도 주문했지만 일단 소주로 목구멍에 때 좀 벗겼습니다.
짠.
한눈에 봐도 싱싱한 오이. 요것만 있어도 소주 한 병은 충분하죠. 땅콩도 셀프바에 사각형의 대용량 땅콩이 통째로 놓여 있어서 재활용은 없어 보였습니다.
오, 치킨 나왔다.
이야.
엄청 푸짐하다.
1번 타자 꼬랑치킨. 혼자 하시기에 안주가 늦게 나올 줄 알았더니 상당히 빨리 나왔습니다. 그리고 장닭을 튀기셨는지 사이즈도 크고 양이 엄청 푸짐했습니다. 양배추도 넉넉하게 내주셨고요. 도저히 믿기 힘든 15,000원 꼬랑치킨.
접시 사이즈 보이시죠? 게다가
이야.
오, 여기 닭다리 3개야.
네가 걔를 집요하게 집착하다 보면
아, 뜨거, 뜨거, 뜨거. <laughs> 닭다리 3개야.
거짓말 살짝 보태 칠면조만한 닭다리가 3개.
가격도 싼데 이거.
오, 와, 하나씩 들어. 하나씩 들어서
아, 너 미안한데. <laughs> 짠.
짠.
<laughs>
근데 생맥주가 늦게 나와 계속 기다렸더니 손님이 직접 따라 드시고 계셨습니다. 아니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 알고 보니 생맥주도 셀프 시스템. 도전!
따를 줄 알아?
거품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씨.
쉬었다가 다시 따라.
이때 나타나신 구세주 사장님.
와, 이거 이렇게 기울여서 따라야 되잖아.
응.
맥주도 컵 먹을 때 기울여 받지 않아요?
네.
응.
<laughs>
빳빳이 들고 받는 사람이 어딨어.
네. 이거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응, 응.
말투가 무심한 듯 하시지만 은근히 잘 챙겨주시는 가슴 따뜻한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이 멋지시네.
어, 나는 그래도 거품 있는 게 좋은데?
와.
만약에
오. 아, 이렇게?
옛날에는 꾹꾹 눌러 먹었잖아, 막.
응, 됐다, 됐다. <laughs> 응.
우린 거품 먹게. 짠.
갑시다.
예를 들어서 근데 했어. 근데 내가 내 친구를
오.
요.
말이야.
아.
내 입장에서.
짠.
그렇지. 커트해버리잖아.
아, 좋다.
그건 뭐냐면
오, 맥주 엄청 시원해.
와, 싸다고 그런 게 아니야, 이거. 어우, 날개도.
음.
뭐. <laughs> 아까도 닭다리 있고.
음.
날개.
짠.
짠.
이어서 2번 타자 낙지 볶음.
와.
크기 봐.
문어 같은 낙지볶음.
이 또한 15,000원이었는데요. 낙지다리 오동통, 양도 어마무시했습니다. 함께 나오는 국수사리는 거의 일반 국수 꽃배기 수준. 접시가 큰 것도 있지만 안주 두 개로 테이블이 모자랄 지경입니다. 젓가락으로 집기도 좀 버거운 사이즈.
우와.
와.
<laughs>
야들야들하다.
맛이 통통해, 그냥.
응.
잘 삶아졌습니다. 야들야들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식감도 살아있고 적당히 매콤하면서 입에 착착 달라붙는 감칠맛. 고소한 참기름 향도 입안에 확 퍼졌고요.
국수사리도 야무지게 섞었습니다. 매콤한 향이 모니터를 뚫고 나왔는데요. 한 젓갈 드는 순간 벌써 침 500cc 흘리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거의 비빔국수가 된 낙지사리 먼저 돌돌돌 말아서 슝!
이야.
이거 이거 못 참죠. 본능적으로 낙지 소면 합체! 저는 닭다리 위에 소면과 낙지 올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치킨 다리 날개 먹고 나면 금세 느끼함을 느끼거든요.
음.
이렇게 쓱 까먹으니 많이 먹을 수 있겠습니다. 마나님도 똑같이 이거 이거 낙지치킨 신메뉴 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미 대중화된 골뱅이 치킨에 이은 낙지 꼬랑 치킨. 제 입맛엔 궁합이 참 좋았습니다.
야. 오, 밥도나.
이어서 3번 타자 도시락 나왔습니다. 내용물은 도시락, 그릇은 양푼, 양푼 도시락인데요. 계란 입힌 옛날 분홍 소세지, 그리고 안쪽엔 무생채가 한가득 들어있었습니다. 역시 참기름 향도 솔솔 났습니다. 도시락이 왔으니 치밥도 먹을 수 있고 낙지 비빔밥도 먹을 수 있습니다.
오, 양도 되게 많아.
부담 없는 3,000원에 열일하게 된 도시락입니다. 무생채, 분홍 소시지 도시락. 마나님 먼저 한 입, 저도 한 입. 와우!
야.
통통한 낙지도 하나 얹어 먹으면 금상첨화.
맥주도 셀프.
생맥주 한 잔 더. 마나님 따르기에 재미 붙였습니다.
어우, 잘 따랐어. <laughs> 네? 자, 나눠 먹읍시다. 자. 오. <laughs> 멀리 놀러 온 기분 같아. 짠. <laughs>
손님 셀프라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아재 감성 넘치는 알찬 꼬랑 치킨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